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으로 따로 불러서 하나님께서 친히 돌판에 기록한 십계명과 또 율법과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막 제작에 관한 말씀들을 구체적으로 해 주셨죠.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보시는 위치에 계서 그런 지켜보시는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하신 이후에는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려고 또 그들을 직접 만나시기 위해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즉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것이죠. 성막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거나 또 움직일 때 항상 성막은 진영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뜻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겠다, 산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충분히 우리의 삶에도 쉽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중요한 성막을 지으려고 하면 재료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재료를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늘에서 뚝 하고 내려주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그 만들 재료를 바치게 하셨어요. 어떤 것들을 바쳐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성막에 쓰이는 재료들 보면 정말 귀한 것들입니다. 그 당시 광야에서 하는, 지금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저게 어떻게 저들에게 있지? 전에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는데 어떻게 저런 귀한 것들이 그들에게 있지? 할 정도로 귀한 물건들이에요. 보석들이에요. 어떻게 이들이 그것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노예 생활하고 있던 사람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한 푼 두 푼 모아서 이걸 그때그때마다 마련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우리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겁니다. 언제? 출애굽할 때. 애굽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게 하셔서 그들이 구하는 모든 것들을 애굽 사람 통해 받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왜 애굽을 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은금을 구하라고 하셨는지 이해가 되죠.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성막을 짓게 하기 위해서, 그 성막을 짓는 재료로 쓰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막에 쓰일 재료를 헌물로 받으시는 원칙을 분명히 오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2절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아멘. 두 가지 조건이에요. 예물을 가져와라 그랬어요.
근데 그냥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가져와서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들의 예물을 받아라. 가지고는 왔는데 억지로 궁시렁대면서 마지못해 그렇게 가져오는 예물은 받지 말라. 그냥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예물은 예물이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되는 히브리어는 테루마입니다. 테루마. 이 테루마는 즐겁게 가져오라 하는 의미를 지는 룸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룸이라고 하는 단어. 즐겁게 가져와라. 즉 예물이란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려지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신 것은 무조건 강제적으로 모두 예물을 가지고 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사람만 가져오라고, 그리고 그렇게 드리는 예물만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에만 해당되느냐? 그렇지 않죠. 구약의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의 하는 행위가 똑같이 우리에게 적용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의미, 그 중심은 반드시 적용이 돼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들이 있어요. 현대에는 주로 그것이 돈이죠. 돈을 하나님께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드리라는 것입니까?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억지로, 아까워서, 마지못해서, 힘에 눌려서 그렇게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고린도후서 6장 9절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말씀에 보면 즐겨내는 자, 그 즐겨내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것이다. 또 누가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헌금에 대한 얘기를 하시죠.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 요즘 목사들 중에도 헌금 얘기하면 세속적인 목사, 돈 밝히는 목사, 이렇게 언젠가부터 낙인이 찍혀 있어요. 성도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거는 마귀의 술수라고 생각합니다. 마귀의 역사라고 생각해요. 목사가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지 않으면 도대체 무슨 설교를 한단 말입니까? 우리 예수님도 헌금 앞에 아예 대놓고 헌금함 앞에서 앉아 계시면서 누가 얼마나 하나 보셨어요. 액수까지 아셨어요.
거기에 누가 나옵니까? 부자가 나오고 과부가 나와요. 과부는 두 렙돈을 드립니다. 과부는 또 부자는 돈주머니에다 돈을 싸가지고 와서 헌금함에다가 그냥 쏟아 붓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볼 때는 당연히 부자가 더 많은 헌금을 한 것 같은데 예수님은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을 더 크게 받으셨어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자, 어떻게 하면 생활비 전부를 넣을까요? 가난한 자, 부자가 그 많은 중에서 드리는 것. 근데 과부는 이 두 렙돈 드리고 나면 가진 것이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드릴 수 있을까요? 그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행위를 봤을 때 분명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인색함이 아니라 자원하는 심령으로, 우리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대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드렸다는 뜻이죠. 뭐 두 렙돈의 가치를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뭐 누가 설명해 놨는데 보니까, 계산해 보니까 제가 한 쿼터 25센트 동전 3개 정도 되는 그거예요. 하나님은 가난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이 돈이 필요해가지고 성도들한테 돈 내라고 하겠습니까? 헌금 내라고 하겠습니까? 이거 착각하면 안 돼요. 마치 그것을 내면서 뭐라도 내가 해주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나 교회에서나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에 근거하면 어떤 마음의 중심이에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기뻐하며 자원하는 심령으로, 또 인색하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뜻입니다. 자, 또 마음의 중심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중심을 보신다는 건 뭐예요? 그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 사랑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비교했을 때 어떤가 하는 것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헌물, 예물, 헌금을 드리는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뭡니까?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돈을 아끼지 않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이 돈보다, 내가 좋아하는 이 돈보다 훨씬 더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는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도 아낌없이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행위 아닙니까? 우리의 마음의 행위를 실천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헌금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요즘 목사들이 이상한 얘기예요. 뭐 나는 헌금 설교 안 한다. 물론 감동받아야 설교해요. 목사, 요즘 시대는 목사가 헌금하세요 해가지고 헌금하는 시대는 아닌 건 맞습니다. 감동이 돼야죠. 은혜 받아야 돼요. 하지만 헌금에 대한 올바른 의미, 헌금을 드리는 자의 올바른 태도까지도 가르치지 않으면 그거는 안 되는 것입니다.
헌금 몰라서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헌금의 의미를 잘못 알고 있는 사람 너무나 많아요. 요즘 세대들 헌금 안 한다고 뭐라 그래요? 왜 그럴까요? 헌금을 올바로 드리는 태도를 가르쳐주지 않았고요. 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더 이상 얘기하면 잔소리가 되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분명히 헌물, 예물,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올인교회 가족 여러분, 사람은 마음이 가는 곳에 물질이 가게 되어 있어요. 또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물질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기쁘고 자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합니다 하는 그런 고백을 통해서 성경의 수많은 곳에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